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리맘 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다육이 키우는 방법, 어, 어떻게 키워야 예쁘게 잘 크며 물은 또 어떻게 줘야 하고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육이를 구매를 하면서 농장에 물어보면 물주기는 대부분 한 달에 한 번 어, 이렇게 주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는 어, 대부분의 초보님들은 다육이는 물을 굶겨야 잘 크는 줄 어, 알고 또 농장에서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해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시행착오도 많이 겪게 되고 많은 아이들을 보내기도 하고 그렇죠. 어, 저도 처음에는 그랬으니까요. 다육이는 성장 시기엔 어느 정도 조건이 맞아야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가끔 한 달에 한 번씩만 물을 줘야 한다고 농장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또 그리고 판매하는 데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배웠고 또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렇게 되면 어, 다육이는 제대로 성장을 할 수가 없으며 어, 예쁘게 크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 물이 부족하고 영양분이 부족하면 제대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들 건강한 모습 한번 보시죠. 키워보신 고수님들께서는 물을 많이 주지 말고 한 달에 한 번만 주라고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는 어, 많은 경험을 한번 쌓아보시고 어, 키워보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어, 그거는 무름병, 하엽지는 것, 뿌리가 또 고사되기도 하고 목대가 고사돼서 말라서 죽는 경우도 있고, 어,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실내에서 키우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게 되면 많이 웃자람이 심하고 물러서 죽기 때문에 그렇게 어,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요. 어, 그런 모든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만 주라고 어, 하는 겁니다. 다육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경험입니다. 다육이는 많은 경험을 하면서 키우다 보면 어느새 내가 잘 키우게 될 수 있는 어, 그런 단계까지 오게 되죠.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지금 훨씬 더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을 하다 보면은 어, 어느 정도 나도 고수가 되어 있는 어, 그런 다육이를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와 있죠. 이렇게 있고요. 어, 모든 시행착오를 거쳐가면서 터득을 하다 보면 어느덧 자신감도 생기고 예쁜 다육이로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육이가 가장 성장하기 좋은 계절은 봄, 가을이거든요. 다육이는 따뜻하고 햇빛과 통풍이 잘 돼야 건강하게 자라고, 온도는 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가 가장 성장하기 좋은 온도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봄, 가을이 그래서 가장 적당한 것 같고요. 기온이 높고 다습한 여름은 또 다육이들이 어, 최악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어, 여름보다는 겨울이 훨씬 더 키우기는 좋고요. 음, 이렇게 키워보니까 여름에는 무름병으로 많이 보내지만 겨울에는 어, 아무 탈 없이 무름병은 거의 잘 없고요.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겨울에는 온도만 신경을 써주신다면 실내에서나 어, 이렇게 저처럼 하우스나 노지에서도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보다는 겨울이 훨씬 더 키우기가 좋습니다. 다육이는 가장 중요한 게 햇빛과 통풍인데요. 그 햇빛과 통풍만 잘 신경을 써준다면 예쁜 모습으로 자라주는 게 이 다육이들입니다. 다육이는 가장 중요한 게 어, 정말 햇빛과 통풍이라는 거를 어, 키워보신 분들은 아마 다 어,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적당한 물 조절만 해주신다면 어, 예쁘고 건강한 아이로 또 커주는 게 다육이들입니다. 어, 그리고 다육이는 어느 정도 영양분이 있어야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에이프릴 어, 물이 이렇게 점점 들어가고 있고요. 어, 문가드니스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다육이들은 어, 어느 정도의 영양제도 조금씩은 줘가면서 키우면 건강하고 예쁘게 어, 키울 수가 있는데요. 어, 그냥 물만 줘서 키우는 거하고 영양제를 분기별로 조금씩 줘가면서 키우면 확실히 얼굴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 과일 껍질로 담은 어, 영양제도 조금씩 물을 줄 때 섞어서 주고요.
어, 또, 어, 여러 종류의 영양제들이 시중에 또 나와 있기도 하고 거름도 또 나와 있기도 하고 어, 그렇더라고요. 유박, 유박비료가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어, 유박비료는 아직 한 번도 줘보질 않았습니다. 과일 껍질로 만든 어, 그 영양제하고 이렇게 물에 섞어서 많이 주는 편입니다. 예쁘죠? 자가로즈 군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집에서 먹다 남은 과일 그리고 과일 껍질 모아놨다가 어, 물을 부어놨다가 저는 한 일주일 정도 어, 발효를 하거든요. 그냥 그대로 두시면 어, 색깔이 갈색으로 이렇게 우러나죠. 계란 껍질이. 그렇게 해서 냉장고에 두고 물 줄 때마다 조금씩 타서 주면 예쁜 얼굴로 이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블러디 오렌지, 오렌지 빛으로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물이 들었죠. 예쁩니다. 이렇게 물이 들었고요. 아, 아이시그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아, 가정에서 키울 때는 초록초록한 모습만 보여주죠. 이렇게 아름다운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게 아이시 그린입니다. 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어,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육이를 짱짱하고 건강하게 키우려면 물을 많이 굶기지는 말고요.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서 적당한 물 조절을 해주시는 게 어, 가장 예쁘게 어, 키울 수 있는 어, 방법입니다. 그리고 어, 다육이 키우기 참 힘든 어, 그런 환경은 아파트의 어, 확장형인 경우는 다육이 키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오히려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기가 좋은데요. 베란다는 언제든지 창문을 열어 놓을 수가 있어서 환풍이 잘 되게 해주는 반면 확장형은 문을 열어 놓을 수가 없으니까 어, 겨울에는 다육이 키우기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어, 가을까지는 괜찮은데요. 어, 겨울이 가장 문제더라고요. 실내는 환기가 잘 안되고 건조해서 좋지도 않은 데다가 문을 열어 놓을 수가 없으니까 다육이들이 조금 많이 몸살을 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다육이는 바람과 햇빛, 그러니까 햇빛과 통풍이 가장 중요하죠. 어, 이 두 조건만 잘 어, 해줘도 건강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다육이입니다. 이렇게 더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홍상생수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아름답죠? 오렌지 에보니와 립스틱이 많이 상태가 좋지 않았거든요. 립스틱은 특히 화상을 이렇게 입었었어요. 지금은 다 상처가 아물었죠. 엄청나게 예쁜 모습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이제 건강을 되찾은 것 같아요. 어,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